안녕하세요. 목요일 밤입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특별하게 촬영할 일이 있어서 한남동에 잠시 왔습니다. 오늘 왜 오셨어요?
저요? 왜 학교예요? <laughs>
브롬튼 타고 오면 여기 한 얼마 걸려요? 몇 분 걸려요?
아, 지하철 타고 왔어요.
지하철 타고?
네.
어디서 점프한 거예요, 그러면?
대흥역인가? 이대에서 쭉 언덕 내려가면은 서강대 근처에 대흥역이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한남역에서 내린 거예요?
한강진. 네, 6호선 타고 쭉.
한강진. 하긴 이거 접혀서.
환상. 예, 예. 그게 좋아요.
맞아.
들어오세요. <laughs>
어디로? <laughs> 브롬튼 세계로?
잘 나가죠, 생각보다.
<laughs> 나쁘지 않은데요?
괜찮죠?
<laughs> 아니 이거 접혀서 이거 지하철에 넣는 게 너무 좋다 이거.
Not bad, not bad. 예. 진짜 편해요. 근데 좀 무거워요, 생각보다.
예. 그래도 뭐 편리성이 있으니까.
예. 팔 근육 생길 것 같아.
오래 만나서 만났는데 선물 해줄까?
올리브에? 어.
이거 스램.
어?
스램 XS 올리브.
아 진짜?
왜 내 주머니에 있지?
뭐 또 어디 안 넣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기름이 줄줄 셀 텐데.
중요하지 않아.
결제해봐. 다음 주 월요일은?
자, 다음 주 월요일 이제 세무서 가야지.
나 사과 알레르기 있어서 못 먹어.
진짜요? 알레르기 있어요?
복숭아, 사과 이런 거 못 먹어.
접수. <laughs>
잘 때.
세무서 왜 가?
원천징수 영수증 막 떼거나 나 이제 잔금 치러야 돼가지고.
아, 잘해.
알잖아, 다 아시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문 열어드려, 문 열어드려, 문 열어드려.
오랜만이시네.
회장님께서 오시는데.
다 낯설어. 오늘 쫄쫄이 안 입어서 다 낯설어.
이상한데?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무슨 말씀이에요?
바쁘신데.
제발 이렇게 뛰지 말라고 강약 중강약 좀 하라고. <laughs> 아직도 기억나.
되게 귀여운 거 드시네요. 레모네이드.
제가 원래 좀
네.
위치원.
아무거나.
놀이기구 중에 그런 거 이런 거 있지 않아요?
돌아가는 거.
5mm가 이 thickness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뭘 얘기하는 thickness를 얘기하는 거예요?
Thickness. 오늘 다 왔어요. 휠 베어링 다 왔어요. 오늘 도착 다 했어요.
여기를 쳐야 되겠구나. 5mm면 요게 5mm라는 얘기잖아요.
네. 좀 더 얇대요. 아까는 인터뷰를 하셨는데 질문 어땠어요?
굉장히 그 confidential하게 가셔서 뭔가가 좀 참신한 뭔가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잘했어요.
네. 안 나와요, 그게?
잘했어요.
이거는 이제 바로 올릴 거예요. 이거는 오늘 저녁에 올라갈 거고.
티저 영상이야?
아, 티저죠, 티저. 티저고 이제 본편 이거를 우리가 한 거는 이제 일요일 날 올라갑니다.
오케이.
다음 선수 좀 불러주세요. 다음 선수.
오케이, 알았어요.
일요일 날 뜬금없는 연락 받고 나와서 인터뷰했는데 인터뷰 해보니까 어때요?
네. 뭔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뭐 예상한 것보다 질문이 별로 긴장감이 없나 아니면 뭐 어땠어요? 어떤 질문 나올 줄 알았어?
전 여기 나오는 것도 그렇고 언제나 예상하지 않고 나와요. <laughs> 그냥 그러려니.
이거 오늘 예상한 거 어땠어?
질문?
내 질문 아무한테도 안 얘기, 아니, 어땠어?
뭐 무난하지.
Reasonable했어?
이제 걔 막
담백하게 물어보려고.
걔 나 또 100회 특집에 누가 뭘 그렇게 또 많이 본다고 100회 특집이라고 막 사람 불러다가.
막 괜히 막 또 뭐. 미안해.
<laughs>
<laughs> 나 사실 좀 민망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몇 명 본다고? 한 400명 보나?
이런 거 다 안 봐 또. 마돈 조립기나 보지.
빨리 피세요. 빨리 빨리. 부담 느껴야 돼. 빨리 피워. 빨리
얼굴 나한테.
난 이게 멋있더라고.
맞아.
제끼는 거, 그지?
아니 근데 이거 1번, 2번을 같이 하신 거야.
네.
네.
1번, 2번 같이 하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피는 거랑 앞에 빼는 거랑 원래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뒤를 하는데 이거를 좀 이거 멋이 빨리 한 거야.
아, 차. 아.
멋있게 해봤어요.
저녁에 또 이렇게 만나니까 색다르죠?
네.
네. <laughs>
강약 중강약 강약 중강약.
영상은 항상 율동감이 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카메라 같이 있으니까 내가 왔다 갔다 하면 되지.
아, 좋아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돌아서 후진하면서 뒤 보는 게 좋았는데 요즘은 요러고가 이거 돌리기가 싫어.
뒤로 한 번도 돌아본 적이 없어.
그럼 어떻게 운전했어? 뒤를 안 돌아봤으면?
센서.
후방 카메라.
아, 근데 카메라 없어요. 그냥 센서인데.
띠띠띠띠 울리는 거.
근데 그거 해도 박더라고. 노래를 틀고 하는데 띠 띠 띠 띠 띠 띠 띠 이게 난 비트인 줄 알았어. 그래서 뭐 가는데 빵. <laughs>
저는 이제 집에 거의 다 와갑니다. 항상 어떤 영상을 찍을까, 어떤 재밌는 일을 할까 고민하다가 아이디어가 정리가 되면 갑작스럽게 연락을 드리곤 하는데, 그런 갑작스러운 연락에도 불구하고 항상 함께 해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은 다음 영상을 위해서 조금은 색다른 영상을 찍었는데 그거는 다음번 영상에 편집을 해서 올릴 예정이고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